호세아 말씀은 저희가 계속적으로 보고 있지만 호세아와 그의 아내 고멜의 그러한 사건, 음란한 고멜의 모습을 통하여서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관계를 보여주시는 게 바로 이 호세아의 말씀입니다. 특별히 이 안에는 결혼이라고 하는 것이 전제되어 있죠. 하나님과 그 이스라엘 간의 관계가 신랑과 신부의 관계, 한 가정, 결혼으로의 관계가 결혼의 관계로 맺어졌다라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그 결혼식 했다라고 하는 그러한 의미는 단순히 이렇게 오늘날에는 이렇게 함께 모여서 이렇게 축하하는 예식과 또 이러한 동사무소라든가, 지금 동사무소라고 그러지 않죠. 주민센터라고 하는데 그곳에 가서 이렇게 신고를 하는 그러한 것들을 하여서 가족이 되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지만, 우리가 그 증명을 하지만 이 결혼을 했다라는 것은 이 의미가 가장 중요한 의미는 무엇이냐 하면 약속을 했다는 거죠. 약속. 언약을 맺었다는 것이죠. 언약. 우리가 결혼이라고 하는 게 주민센터 가서 이 한 장의 그러한 것을 결혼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서류로 다 작성하지만 그게 얼마나 큰 효력을 발휘하는지 모릅니다. 오늘날 이 시대에는 자유결혼을, 자유연애를 자랑을 합니다. 요즘에 보니까 유명한 연예인이 자유연애를 통하여서 아이를 낳았다는 것을 이야기해요. 왜 그럴까요? 결혼의 그런 관계를 맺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사실은 그런 것입니다. 거기에 대해서 아무런 책임이 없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향하여서 왜 이렇게 심각하게 말씀하실까요? 관계가 맺어졌다는 겁니다. 하나님과 이스라엘 사이에는 언약으로 맺어진 관계라는 겁니다. 이게 얼마나 심각한 관계인가를 이스라엘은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향해서 질투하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남이라고 하면 질투할 이유가 없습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향해서 그 사랑의 모습을 끝까지 떠나지 않도록, 떠난 그러한 이스라엘, 음행하여서 떠난 이스라엘까지도 왜 그렇게 아파하십니까? 왜 질투하신다라고 말씀하십니까? 언약으로 맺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언약. 그래서 이 가운데에는 하나님의 인애가 있고 사랑이 있고 자비가 있고 긍휼이 있고 하나님의 헤세드가 있습니다. 헤세드라고 하는 것은 언약적인 사랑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이 결혼관계라는 것을 이해하지 못한다라고 하게 되면 헤세드라는 그 의미 자체를 이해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이스라엘 사이에 언약으로 맺어졌어요. 우리와 하나님 사이에도 언약으로 맺어졌다라고 하는 것이 바로 이런 의미입니다. 하나님이 그냥 내버려 두지 않겠다라는 것이 그 안에 또한 드러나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언약으로 맺어진 그러한 관계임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은 어땠습니까? 하나님을 떠나갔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 저는 1절 말씀을 보게 되면 하나님의 그 아파하시는 마음이 나와 있어요. 우리 1절 말씀, 우리 앞부분만 보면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스라엘아, 너는 이방 사람처럼 기뻐 뛰놀지 말라. 너는 이방 사람처럼 기뻐 뛰놀지 말라. 뭐 여기 호세아 말씀에 그냥 나와 있으니까 아, 그냥 성경에 이렇게 되어 있는가 보다. 그렇지만 우리가 이 말씀을 볼 때 하나님 편에서 이 말씀의 그런 의미를 우리가 깊이 묵상하게 되면 하나님의 그 아픔과 그 슬픔이 여기에 나타나 있습니다. 사실 창조주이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이 범죄하였다라고 해서 왜 아프셔야만 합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여기에 대해서 슬퍼하시고 아파하십니다. 왜요? 언약으로 맺어진 신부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그렇잖아요. 배신을 당하고 배반을 향하여서 치를 떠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나를 사랑하였던 그 사람이 나를 떠나가고 내 앞에서 막 춤추는 모습, 나는 잘 돼갖고 잘 됐다라고 막 춤추는 모습을 보인다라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나를 배신하고 갔는데 춤추고 뭐 잘 됐다라고, 더군다나 그게 음행하여서 그게 떠나갔는데 잘 됐다라고 춤추는 모습을 보인다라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어떠한 마음이 들겠습니까? 하나님의 마음이 바로 그것입니다. 이스라엘아, 너는 이방 사람처럼 기뻐 뛰놀지 말라. 이들은 하나님을 잊고 이방신을 섬기며 우상을 섬기며 죄악을 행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없이 살아서 너무나도 자유롭다라고 합니다. 아니, 하나님 없이 살아서 이렇게 나는 성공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게 바로 지금 이스라엘의 그러한 상황입니다. 지금 이 이스라엘은 이 호세아가 그 선지자로 있을 때는 예레미야, 그 남유다의 예레미야 같이 호세아는 40년 동안 북이스라엘이 멸망하기까지 선지자로서 사역하였던 그러한 상황인데, 근데 예레미야 때하고 이 그 호세아 때하고는 약간 다른 그러한 측면이 있습니다. 어떠한 부분이 다르냐 하면, 예레미야 때에는 이게 나라가 계속 이렇게 어려워져 가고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그러한 가운데 선지자로 예레미야가 세워졌지만, 이 호세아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여로보암이 왕이었을 때 세상적으로 보게 되면 굉장히 잘 나갈 때였습니다. 북이스라엘의 역사 가운데 이렇게 잘 될 때가 없었어요. 아하스와 여로보암 시대 때가 가장 부강할 때입니다. 물질적으로 풍요롭습니다. 저 하맛 오기까지 그 나라를 넓혔습니다. 아람하고 앗수르하고 이렇게 막 전쟁하면서 아람이 약해지니까 이 여로보암이 이 아람의 지역까지 힘을 뻗치게 되어진 겁니다.
이 니느웨 그 요나가 니느웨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는데 이 여로보암 시대에 이러한 일들이 있었던 겁니다. 앗수르도 연약해졌습니다. 내부적인 그러한 사정으로 인해서. 그러다 보니까 이 여로보암이 굉장히 강력했었어요. 나라가 부강합니다. 굉장히 교만한 시대입니다. 내가 너무나도 잘 살고 있어. 부족한 것이 하나도 없는 시대가 바로 이 여로보암의 시대라고 할 수 있죠. 오늘날 우리나라와 비슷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 5,000년의 그러한 역사 가운데 이렇게 부강한 시대가 있었습니까? 더 이상 하나님을 찾을 필요가 없습니다. 오늘날 이 시대죠. 나는 그냥 내 힘만으로도 충분히 먹고 살 수 있습니다. 아무리 어렵다고 할지라도 나라의 도움을 요청하거나 여러 가지 도움을 요청하거나 아니면 일할 그 힘만 있다라고 하게 되면 어디든지 가서 일할 수 있는 시대. 그리고 어느 정도는 그 먹고 사는 그러한 문제에 대해서 어느 정도는 해결할 수 있는 시대가 바로 오늘날 이 시대 아닙니까? 호세아가 처음에 선지자가 되어줄 때가 바로 그러한 때입니다. 그런데 여로보암 왕이 죽고 나서 6명의 왕이 갈리면서 이들이 이렇게 싸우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나라가 부강하기 때문입니다. 먹을 게 많기 때문이죠. 내가 왕이 되면 더 잘 살게 할 수 있어가지고 나만 잘 사는 것입니다. 계속 그러면서 그 왕들이 바뀌고 정치적으로도 혼란스럽습니다. 결국에 어떡합니까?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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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쇠락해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북이스라엘이라고 하는 그러한 나라는 여전히 그래도 그 나름대로는 괜찮았던 것 같아요. 풍년이 들게 되면 바알이, 아세라가 우리를 도와줬으니까 이렇게 돼요. 하나님 없는 그러한 삶을 이들은 아주 자연스럽게 여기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한 모습을 보시면서 안타까운 마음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게 바로 오늘 1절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아, 너는 이방 사람처럼 기뻐 뛰놀지 말라. 네가 음행하여 하나님을 떠나고 각 타작마당에서 음행의 값을 좋아하는구나. 이 타작마당에서 이 시대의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는 그러한 예식을, 제사를 드렸다라고 합니다. 하나님께 감사해야 될 그 타작마당이 우상을 섬기는 자리가 되어졌어요. 온갖 음란한 제의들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그 모습을 보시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나는 풍년이 왔어요. 좋습니다. 하나님 없어도 괜찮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너는 이방 사람처럼 그렇게 기뻐 뛰놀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지금 이 이스라엘의 모습은 어떠한 모습일까요? 이방인입니다. 이방인입니다. 이방 사람처럼이라고 하지만 이들이 정말 이스라엘 사람입니까? 그렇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러한 모습을 보면서 안타까워서 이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냥 내버려 두시겠습니까? 호세아 아내 고멜이 떠나갔을 때 그녀가 처음에는 잘 될지 자신의 마음대로 막 그냥 풍요롭게 살았을지 모릅니다. 마음껏 그 삶을 즐겼을지 모릅니다. 근데 결국에 어떻게 됩니까? 쇠락하게 되어지죠.
이 북이스라엘도 그런 것입니다. 너희가 지금은 풍년이 들었더라고 하지만 하나님이 그들을 내버려 두지 않으세요. 어떻게 하실까요? 너희의 타작마당의 술틀이 그들을 기르지 못하게 되고 그 새 포도주가 다 떨어질 때가 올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때가 언제일까요? 앗수르가 침략하는 때입니다. 지금 호세아가 이 시대를 지금 예언하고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은 어떻게 될까요? 여호와의 땅에 거주하지 못합니다. 왜 거주하지 못합니까? 여호와의 백성이 아니기 때문이죠. 이방의 백성처럼 기뻐 뛰노는 그들, 이방화되어진 그들을 이 가나안 땅에서 하나님께서 뱉어버리실 것입니다. 우리 신명기 말씀이라 그런데 보게 되면 너희가 범죄하게 되면 이 땅에 너를 내치리라고 말씀하시는데 실제로 그러한 일들이 벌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 그렇게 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에브라임은 어디로 갑니까? 애굽으로 가고 또한 앗수르로 가서 더러운 것을 먹게 될 날이 이를 것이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죠. 이들의 상황은 어떻습니까? 우리 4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그들은 여호와께 포도주를 부어드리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기뻐하시는 바도 되지 못할 것이라. 그들의 제물은 애곡하는 자의 떡과 같아서 그들을 먹는 자는 더러워지나니 그들의 떡은 자기의 먹기에만 소용될 뿐이라. 여호와의 집에 드릴 것이 아님이니라. 참 이들의 외식의 모습, 참 이 이스라엘의 모습이 어떠한 모습이냐 하면 이들이 지금 타작마당에서 이렇게 우상숭배했잖아요. 그런데 또 안식일이 되면 그들은 무엇 하겠습니까? 여호와의 성전 가서 예배 드리는 겁니다. 낮에 평소에는 마음껏 우상숭배하다가 안식일에는 가서 하나님께 예배 드리고 명절에 하나님께 번제를 드리고 속죄제를 드리고 속건제를 드리고 화목제를 드리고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이 그 예배를 받으실까요? 받지 않으시겠다라는 겁니다. 우리 4절 말씀에서 여호와께 포도주를 부어드리지 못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예배에 참석할 수 없, 하나님이 그 예배를 받으시지 않겠다는 겁니다. 그 전제를 받지 않으시겠다는 겁니다. 기뻐하시는 그들이 드리는 그 제물이 하나님께 기뻐하는 바도 되지 못할 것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들의 제물이 애곡하는 자의 떡과 같게 되었기 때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애곡하는 자는 무엇이냐면 초상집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초상집. 근데 우리가 레위기나 그런 말씀을 보게 되면 죽은 자를 그들이 접하게 되면 하나님께 와서 예배를 드릴 수가 없습니다. 그 제물을 하나님께 바칠 수가 없어요. 죽은 사체는요. 근데 이들이 드리는 그 제물이 그렇게 되어졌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들이 범죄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부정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드리는 그 제물도 애곡하는 집에, 초상집에 가서 그 죽은 자를 접한 것과 같이 되어져서 그 제물을 하나님께 드릴 수 없는 것과 같이 되어버렸어요. 부정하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들이 먹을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그것이 여호와의 집, 하나님께 드릴 그러한 제물로서는 교용 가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부정한 제물이 되었기 때문이죠. 그들이 하나님 앞에 범죄한 자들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5절 말씀에서 질문하십니다. 너희는 명절날과 여호와의 절기의 날에 무엇을 하겠느냐? 너희가 무엇을 하겠느냐? 하나님께서 받으시지 않은 그 예물, 예배, 너희가 아무리 예배를 드린다 할지라도 그러면 너희는 명절날에 그 절기에 무엇을 하겠느냐? 그리고 이러다가 이제 앗수르에 멸망하게 되어지는 때가 되죠. 기억은 할지 모르지만 예물을 드릴 수 없는 상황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우리 6절 말씀에 보게 되면 앗수르에 멸망할 때에 어떠한 일이 있습니까? 몇몇의 사람들은 애굽으로 피합니다. 나는 애굽으로 피했어. 나는 괜찮을 거야. 애굽에 가서 애굽 사람들에게 돈을 주고 도움을 요청합니다. 그런데 우리 6절 말씀에 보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 하면 놉은 그들을 장사하리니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호세아 아내였던 고멜이 뭐 사랑하는 자를 쫓아서 갔지만 뭐 돈을 가지고 가서 그들의 환심을 살려고 했을지 모르지만 결국에 어떻게 합니까? 종으로 팔렸잖아요. 이스라엘이 이렇게 될 것이라는 겁니다. 우리 7절 말씀같이 형벌의 날, 보응의 날이 온다라고 선지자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지금 이 말씀을 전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선지자를 통해서 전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 선지자를 통하여 전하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이스라엘의 반응은 무엇일까요? 우리 7절 말씀에 보게 되면 이렇게 말합니다. 선지자가 어리석었고 신에 감동하는 자가 미쳤나니. 예레미야에게 너가 미쳤다라고 이야기했던 것처럼, 너가 이상하다라고 이야기했던 것처럼, 왜 그러냐는 것처럼 호세아에게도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이유는 그들이 회개하고 돌아오라는 것인데 이들은 양심의 털끝만큼의 그러한 가책도 없습니다. 회개할 마음도 없습니다. 오히려 선지자를 향해서 너가 어리석고 너가 미쳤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야, 너가 그 아내도 제대로 못 돌봤잖아. 이게 그들의 반응이겠죠. 오히려 그들이 우리 8절 말씀과 같이 하나님과 함께한 그 파수꾼, 이 선지자를 그 길에서 잡은 새와 같이 올무를 놓습니다. 지금 호세아 선지자를 핍박하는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 것이죠. 지금 이 시대에는 어떠한 상황입니까? 우리 9절 말씀에 보게 되면 기브아 시대와 같이 심히 부패한 시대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기브아는 언제의 시대입니까? 우리 사사기, 우리 19장 이후의 말씀을 보게 되면 도덕적으로 그 타락한 시대가 바로 이 사사기 가장 마지막에 나오는 것이잖아요.
한 제사장이 자신의 아내를 데리고 가다가 이 기브아에 갔을 때 그 기브아 사람들 이 여인을 겁탈하는 그런 사건이 나오고 이 이후에 베냐민과의 전쟁이 나오는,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지만 하나님이 없습니다. 이 마지막 이 도덕적으로 타락한 시대에 보게 되면 여기 하나님을 찾는 것이 없습니다. 이 시대가 바로 그렇다는 것이죠. 기브아의 시대와 같이 타락하였다. 또 우리 10절 말씀에 보게 되면 하나님이 바알브올과 같다라고 그들을 이야기하십니다. 하나님이 예전 광야의 시대, 광야에서 이스라엘을 포도와 광야의 포도와 같이 귀히 여기시고 무화과 나무의 처음 맺힌 열매와 같이 귀하게 보셨는데 그들은 바알브올, 우리 민수기 우리 22, 23, 24절 보게 되면 하나님 앞에서 발람과 발락의 그 사건이 나오지 않습니까? 바로 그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알브올에서 이들이 발람이 저주하지 않았지만 발람이 덫을 놓고 갔죠. 이 음란함의 그러한 모압 왕이 그들을 이스라엘 백성을 모압하여서 음란한 일을 행하였던 것이 바로 이 바알브올의 그 사건 아닙니까? 모압 평야에서 일어났던 그러한 사건입니다. 이러한 일들이 그들 가운데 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 그 다음 뭐라고 말씀하실까요? 우리 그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관계를 부부의 관계, 언약의 관계로서 이야기하는데 하나님이 이들을 심판하시고 하나님이 이들을 기뻐하지 않으신다라는 것을 그 뒤에 말씀에 오게 되면 무엇이라고 말씀하냐면 11절 말씀에 오게 되면 해산하는 것도 아이 배는 것도 임신하는 것도 없게 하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게 왜냐하면 부부관계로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들이 아무리 무엇인가를 맺으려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버리고 가서는 그들이 얻을 게 하나도 없다라는 것이죠. 그들이 자식을 기른다 할지라도 그 자식을 제대로 키우지 못한다라는 겁니다. 그들의 그러한 모습은 베지 못하는 태와 젖없는 유방과 같이 자녀가 없게 하겠다라고 말씀하세요. 하나님을 15절 말씀에 보게 되면 그들을 쫓아내고 다시는 그들을 사랑하지 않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들이 바로 반역하는 자라고 말씀하십니다. 뿌리가 마르고 열매를 맺지 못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떠도는 자와 같이 되게 하겠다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왜 하나님이 이 말씀을 하실까요? 심판하시기 위함입니까? 아니요. 회개하고 돌아오라고 그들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에게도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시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을 섬기는 이스라엘 백성들, 그러나 온전히 하나님을 섬기지 못하는 그러한 모습을 보시며 아파하시는 그러한 모습과 같이 오늘날 이 교회를 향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시지 않겠습니까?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었지만 오늘날 이 시대에 보게 되면 너무나도 죄악의 그러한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말하기조차 부끄러운 일들이 공공연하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죄악이 벌어짐에도 불구하고 부끄러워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잘했다라고 칭찬하는 시대가 바로 오늘날 시대 아닙니까? 아무리 큰 정치인서부터 시작해서 유명한 사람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제는 죄를 범하여도 그 사람 편에 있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도대체 이것이 무슨 일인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시대 가운데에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신 그러한 사명은 무엇일까요? 이 시대를 아파하며 또한 파수꾼과 같이 하나님 앞에 또한 깨어서 기도하고 또한 이 시대의 죄에 대하여서 우리가 외칠 것들은 외쳐야 하는 것이 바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인 줄 믿습니다. 주여, 우리를 용서하여 주시고 당신이 진노하실 때라도 당신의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가 이 시대를 또한 생각하며 우리의 죄로 생각하며 또한 회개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호세아의 말씀을 통하여서 오늘 이 시대의 대한민국의 모습을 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참 마음이 많이 아픕니다. 죄악을 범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잘 살고 있는 것 때문에 그 모든 죄악이 그냥 세상적으로 성공한 그러한 정치적인 입지들 때문에 또한 세상적으로 성공한 그러한 입지 때문에 잘생겼기 때문에 무엇하기 때문에 그냥 용납하는 이 시대, 죄악이 죄악으로서 더 이상 부끄러워하는 것이 아니라 부끄러워하지도 않고 잘했다라고 칭찬하며 얼굴을 빳빳이 들고 있는 이 시대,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죄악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어찌 보면 빛과 소금으로, 아니 빛과 소금으로 당연히 이 세상 가운데 살아야 될 주님의 교회와 당신의 성도들이 빛과 소금으로 역할을 하지 못하기 때문이 아닌가. 주님, 당신 앞에 회개합니다. 오 주님, 우리의 죄악을 먼저 회개하며 나아가오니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이 시대 가운데 당신의 이 말씀이 선포될 수 있도록 주여, 그 마음이 하나님 아버지 이러한 말씀이 선포되어질 때에 그 마음에 찔림이 있어서 주 앞에 회개하는 일들이 있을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이 아픈 마음, 너희는 기뻐 뛰놀지 말라라고 말씀하실 이 말씀을 기억하는 우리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대 가운데 당신의 영광을 나타내시고 또한 당신 앞에 겸손함으로 돌아오는 참된 부흥이 일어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 같이 기억하시면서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